여러분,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유산소로 근손실 없이 체지방만 태우는 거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공복 유산소 하면 근육 다 날아가는 거 아닌지 걱정하시잖아요. 또 어떤 분은 지방 태우려고 유산소 했다가 하루 종일 피곤했던 경험도 있으셨을 거예요. 거기다가 유산소 관련 영상들도 저마다 말이 다 달라서 많이 헷갈리셨을 거예요. 그 마음 저도 압니다. 저도 자료조사하면서 좀 애먹었거든요. 잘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 저도 이 체지방을 빼려고 공부도 할 겸 유산소 운동 관련 영상들과 수십 편의 연구 결과들을 분석해봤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운동 루틴, 강도, 순서, 심박수, 식사 타이밍까지 여러분이 진짜 궁금했던 것들만 모아서 근손실 없이 체지방만 싹 불태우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유산소 운동하면 근육 다 빠진다, 이 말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는 이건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헬스 초보자분들은 유산소 운동을 병행해도 오히려 근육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초보자에게는 작은 자극만 줘도 몸이 반응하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로니 콜먼급으로 근육량 많은 분들에게 십 킬로미터 거리를 시속 십이 킬로미터 속도로 뛰게 한다면 무조건 근손실이 올 겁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은 잃을 게 많거든요. 잃을 근육이요. 하지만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유산소 한다고 잃을 게 별로 없습니다. 오히려 체력과 근육 모두 늘어나는 경우가 많죠. 그렇다면 도대체 왜 유산소 하면 근손실 온다는 말이 이렇게 퍼지게 된 걸까요? 여기에는 과학적인 배경이 있어요. 바로 간섭 효과 때문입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서로가 서로를 방해할 수 있다는 이론인데요. 특히 고강도 유산소를 너무 자주 하게 되면 근력 운동 퍼포먼스가 떨어질 수 있어요. 전날에 허헉대면서 인터벌 달리기를 사십 분을 했는데 다음날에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같은 하체 운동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미 몸이 녹초가 돼 있어서 힘을 제대로 쓸 수가 없어요. 몸이 피곤하면 당연히 무게도 못 들고 근육도 잘 안 커요. 그리고 유산소를 할 때는 에너지 절약 모드가 켜지는데 그때 활성화되는 효소가 바로 에이엠피케이라는 녀석이에요. 이 에이엠피케이는 우리 몸에 이렇게 말해요. 지금 에너지 부족하니까 근육 만들지 말고 최대한 아껴 써! 결과적으로 근육 만드는 신호가 꺼지고 근손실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유산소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타이밍과 강도를 잘못 맞추면 몸이 근육 키울 준비를 못하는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유산소 운동을 어떻게 해야 체지방을 태우면서 근육을 지킬 수 있을까요? 다음 내용에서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중요하죠. 근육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체지방을 효과적으로 태우는 유산소 운동의 핵심 전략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타이밍 전략입니다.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것은 바로 유산소 운동의 타이밍입니다. 단순히 언제 할까가 아니라 핵심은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 간의 간섭 효과를 최소화하는 거예요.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아예 다른 날에 하거나 최소한 격일로 분리해서 진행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고요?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에이엠피케이 효소의 간섭 효과 때문이에요. 근력 운동으로 힘들게 근육 단백질 합성을 활성화시켜놨는데 그 직후에 유산소 운동으로 에이엠피케이를 활성화시키면 근육 성장이 방해받을 수 있거든요. 특히 운동 경력이 높은 분들에게는 이런 분리 운동이 근육 성장에 훨씬 유리하다고 해요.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아예 다른 날로 하면서 근육의 회복 시간을 주는 겁니다. 하지만 시간상 같은 날 유산소 운동을 꼭 해야 된다면 고민 없이 무조건 근력 운동을 먼저 하시고 유산소 운동을 나중에 하세요. 근력 운동 전에 유산소를 해버리면 몸에 피로가 쌓여서 근력 운동할 때 최대 힘을 내기 어렵고 결국엔 근육 성장에 필요한 강력한 자극을 제대로 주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근육 성장을 위한 골든타임을 유산소로 소모해버리는 것이죠. 근력 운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먼저 쓰고 이후에 남은 힘으로 유산소를 하는 것이 훨씬 현명한 방법입니다. 물론 근력 운동으로 이미 몸이 지쳐가지고 유산소 퍼포먼스는 다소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도 심폐지구력 향상이나 지방 연소라는 유산소의 본질적 효과는 여전히 얻을 수 있으니까 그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는 근육을 지키는 동시에 체지방을 태우는 것이 목표니까요. 다음 두 번째는 강도 조절입니다. 어떤 강도로 운동하느냐도 체지방 감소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혼동하는 지방 연소 효율과 총 지방 연소량의 차이를 명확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지방 연소 효율이 좋은 저강도 유산소 운동입니다. 저강도 유산소는 지방 연소 비율이 가장 높은 강도를 의미해요. 최대 심박수의 약 오십에서 육십오 퍼센트, 대략 심박수가 백에서 백이십 비피엠 정도의 강도로 뛰시면 됩니다. 가볍게 대화가 가능한 정도의 속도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꾸준히 지속하는 걸 추천합니다. 이걸 대표적으로 걷기나 가벼운 조깅, 사이클링이 여기에 해당할 수 있겠죠. 이 강도에서는 우리 몸이 에너지원 중에서 지방을 가장 효율적으로 가장 높은 비율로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한 시간 동안 걸을 때 이백 칼로리를 소모하고 그중 팔십 퍼센트가 지방이라고 하면 백육십 칼로리의 지방을 태우는 것이죠. 피로감도 적고 근육의 부담도 덜 져서 근손실 위험도 낮춰줄 수 있습니다. 마치 장작불을 약하게 오래 지펴가지고 모든 장작을 남김없이 태우는 거랑 비슷해요. 보디빌더처럼 근육량을 최대한 지키면서 체지방을 빼야 된다거나 다이어트 초보자 또는 체력이 약하거나 무릎 관절이 안 좋은 분들에게 특히 유리한 방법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지방 연소량이 많은 고강도 유산소 운동입니다. 이 방법은 지방 연소 비율은 저강도보다 낮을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 총 지방 연소량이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시간 동안 빠르게 달려서 오백 칼로리를 소모하고 그중 사십 퍼센트가 지방이라고 하면 이백 칼로리의 지방을 태우는 것입니다. 지방 비율이 저강도 유산소보단 낮지만 결과적으로 태우는 총 지방량은 더 많습니다. 그만큼 칼로리를 더 많이 태우니까요. 특히 대표적인 운동인 인터벌 트레이닝은 짧고 폭발적인 고강도 운동과 불완전한 휴식을 반복하는 방식이에요. 삼십 초 전력 질주 후에 구십 초 걷기를 반복하는 식으로 진행하죠. 게다가 운동이 끝난 후에도 몸이 회복하는 동안 추가적인 칼로리를 소모하는 애프터번 효과가 고강도 유산소에서 훨씬 크게 나타나요. 하지만 운동 강도 자체가 압도적으로 높은 만큼 지방뿐만 아니라 탄수화물까지 다 태워버리기 때문에 나중에 에너지원이 고갈되면 우리 몸이 근육을 에너지원으로 쓰기 때문에 근손실이 올 수 있다는 거, 이 부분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 방법은 체력이 좋아서 고강도 운동을 소화할 수 있거나 운동할 시간이 부족한 분들에게 특히 효과적입니다. 강도가 높은 만큼 단기간에 체지방을 불태울 수 있죠. 다만 인터벌은 근력 운동에 대한 간섭 효과가 크고 회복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 주 일에서 이 회, 세션당 십오에서 삼십 분 정도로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빈도와 시간 조절입니다. 유산소 운동을 무턱대고 많이 하는 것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점은 꼭 기억해주세요. 많이 하면 많이 빠진다는 단순한 공식은 다이어트와 근육 성장에는 잘 통하지 않습니다. 빈도는 일주일에 삼 일 이하로 하고 아무리 많아도 주 오 회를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시간도 한 번에 사십오 분 이하로 최악의 경우라도 육십 분을 넘기지 않는 것을 권장합니다. 우리 몸은 지나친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 수치가 높아져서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운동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충분한 휴식입니다. 일주일에 하루나 이틀 정도는 완전한 휴식을 취해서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관리하고 몸이 근육을 만들고 회복할 시간을 충분히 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많은 분들이 유산소 타이밍과 강도를 고민할 때 꼭 빠지지 않고 묻는 질문이 있어요. 그럼 아예 공복 상태에서 유산소 하면 더 효과적인 거 아닌가요? 아침에 아무것도 안 먹고 유산소 돌리면 지방이 더 잘 타지 않나요? 네, 맞아요. 공복 유산소는 다이어트를 할 때 늘 따라다니는 궁금증이죠. 공복 유산소는 잘만 하면 체지방 태우기 딱 좋은데, 근데 무작정 따라했다간 오히려 근육을 잃고 망할 수도 있는 양날의 검입니다. 지방을 커팅할 수도 있지만 근육까지 커팅할 수도 있거든요. 공복 유산소는 진짜 효과가 있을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활용해야 내 몸에 이득이 될 수 있을지 다음 내용에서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공복 유산소가 지방을 가장 잘 태운다. 실제로 이 말 일부분은 맞습니다. 아침 공복 상태에는 우리 몸에 인슐린이 거의 분비되지 않는 시점이에요. 혈당이 낮고 위장에 음식물이 없으니까 우리 몸은 저장된 에너지, 즉 지방을 꺼내 쓰는 쪽으로 전환됩니다. 이때 지방 분해 효소인 리파제의 활성이 높아지면서 에너지원으로 체지방을 직접 사용하는 비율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만 보면 와, 진짜 효과가 좋겠네 싶어요. 하지만 여기에 반드시 알아야 될 중요한 조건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탄수화물과 글리코겐 고갈입니다. 우리 몸은 지방만으로는 완전한 에너지 시스템을 만들 수 없어요. 지방이 불타기 위해서는 일정량의 탄수화물이 꼭 필요하거든요. 공복 상태에서 강도 높은 운동을 오래 하게 되면 몸에 남아있는 간과 근육의 글리코겐이 먼저 고갈되고 결국엔 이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근육을 분해해서 포도당으로 전환하려고 해요. 이 과정이 바로 근손실로 이어집니다. 지방은 남았는데 그걸 태울 장작이 없으니까 근육을 희생시켜서 불을 붙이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간에도 부담이 갈 수 있어요. 포도당을 만들기 위해서 간은 단백질 대사를 활발하게 돌리고 이게 반복되면 체력 저하와 피로, 회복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어요. 실제로 이런 얘기를 하신 분들도 계셨어요. 공복 유산소 하고 나면 온종일 기운이 다 빠진다. 아침 운동했더니 무기력하고 저녁에 웨이트도 망했다. 이런 분들은 몸이 이미 생존 모드에 들어갔다는 신호를 느낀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아니 그래도 난 공복 유산소를 칠 킬로그램 뺐는데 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사실 이 공복 유산소는 목표와 컨디션에 따라 신중하게 선택해야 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바디 프로필 촬영 직전이나 대회 준비처럼 짧은 기간 내에 체지방을 극한으로 빼야 될 때는 효율적인 도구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때도 반드시 조건이 따라야 됩니다. 운동 강도는 저강도로 유지하세요. 걷기나 가벼운 조깅이 좋습니다. 시간은 한 시간 이내 삼십 분 전후가 이상적입니다. 대신에 너무 자주 하지 말고 주 이에서 삼 회 이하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야 근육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체지방을 효율적으로 연소시키는 전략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근손실이 걱정된다면 공복 유산소 전에 소량의 탄수화물이나 단백질 보충제를 마셔서 단백질 대사를 억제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그 자체로 나쁜 게 아닙니다. 문제는 언제, 얼마나, 어떻게 하느냐에 있어요. 무작정 유산소 운동부터 돌리라는 게 아니라 근력 운동 후에 짧고 똑똑하게, 이게 핵심입니다. 심박수 조절하고 일주일에 삼에서 사 회 이내로 강도와 타이밍만 조절하면 근육을 지키면서도 체지방을 싹 다 불태워버릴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 유산소가 단기간에 체지방 없애는데 좋긴 하지만 매일 아침 무작정 굶고 돌리는 건 오히려 근육부터 갉아먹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몸은 균형에 투자한 만큼 성장합니다. 이상 밸런스빌더였습니다.